그렇다면 과연 우리 탈북 미녀분들은 남한에 와서 남한의 병원을 보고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참 궁금한데요. 자, 화면 보여주시죠. 아라가 생각하는 남한 병원의 단점은 이것이다.
시끄럽다. 좀 병원 좀 시끄럽잖아요. 뭐 종합병원 가면 막 혼비백산하고 막 왔다 갔다 하고.
절차가 너무 복잡하다. 뭐 그런 것 같아요.
입원실 대기. 입원실 일주일 기다리고 5일 기다리고 막 그런.
아, 기다린다?
그럼. 자, 정답 보시죠.
아라가 생각하는 남한병원의 단점은 치료비다.
치료비가 비싸요?
그러니까 북한은 치료비를 내지 않아요. 뭐 따로 뭐 장마당에서 마취약을 사서 가져오는 경우는 있지만 병원에서는 어쨌든 치료해준 건 다 공짜거든요.
그럼 북한이 더 좋네요.
근데 그 약품은 그런 게 모자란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따로 개인이 사오면 되는데 병원 가면 그렇게 큰 병 아니면 그냥 다 공짜예요.
그 공짜라도 제대로 치료를 해줘요?
아, 아니죠. 아니, 그렇게 한데 공짜거든요. 근데 여기는 뭐 조그만 사소한 것부터 다 치료비를 내더라고요.
그렇죠. 진경 씨는 한국에서 병원 가봤어요?
네, 저는 이 팔목을 수술하느라고요. 병원에 가됐어요.
팔목이 왜?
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요. 이렇게 뼈 생긴 거예요.
22살에?
네.
뼈 조각이 튀어나왔구나.
네.
흉터 있어요?
네, 지금 있어요.
봐봐요.
한국에 와서 이거 또 했어요.
어떻게 했어요, 한국에서?
수술하기 전부터 금식하고 링을 넣더라고요. 이거 링을 왜 꼽지? 나 이렇게 이 팔만 하면 되는데. <laughs> 네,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하나도 안 아프더라고요. 이 지혈 시키고 아파요, 느낌 어때요? 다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.
수술한 지 얼마나 됐어요?
수술한 지 작년 11월에 했어요.
했어요?
네.
아유, 이제 안 아파요?
네, 여전히 괜찮아요.
아영 씨.
네.
지금 임신 몇 개월이죠?
임신 7개월 반 됐어요.
이야, 이게 뭐 얼마 안 남았는데 뭐가 제일 신기했어요?
네. 저는 당연히 초음파가 제일 신기했어요. 왜냐하면 북한에서는 초음파가 지방병원에 없어요. 그러니까 아기가 뭐 이렇게 남녀 구별은 12번째 치고 아기가 건강한지 어떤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.
그렇죠. 그냥 모양 보고 하는 거지 뭐.
그래서 그냥 모양 보고 할머니들이 얘 딸배 같아 뭐 이렇게 그냥 때려 맞추는 거죠. 네.
그래가지고 초음파를 봤더니 어땠어요?
초음파를 받았는데 눈물이 났어요. 딱 처음에 그 임신 초음파 때.
막 심장 소리 들리고 점.
네, 그래가지고 요만한 그 콩알만한 애가 막 쿵쾅쿵쾅 튀는 심장 소리에 그때는 싹처럼 콩알만한 머리랑 이렇게 몸뚱이만 딱 있더라고요. 그걸 보는 순간 이게 경이롭고 너무 신기하고 이게 진짜 대한민국이 정말 잘 왔다라는 생각을 그때 또 한 번 했어요.
그치, 그치.
근데 진짜 눈물이 여기 쫙 나는 거예요. 초음파가 너무너무 신기해요. 지금도 신기해요.
저는 병원 가서 되게 좀 그랬던 게 너무 용어가 복잡해요. 뭐 엑스레이, CT, 뭐 MRI, 뭐 처음 아빠가 한번 간 때문에 검사 한번 받았었는데 너무 여러 가지 검사를 받는데 그거를 집에 와서 하나하나 다 컴퓨터에 쳐가지고 알아보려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.
알겠습니다. 자, 지금 대한민국 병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의사 선생님들께 좀, 예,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. 북에서 오신 분들뿐 아니라 우리도 못 알아듣습니다.
맞아요.
쉽게 설명해 주십시오.
네, 정말 생명을 다루는 곳이니만큼 북한 주민들이 정말 골고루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